자, 파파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하루 원포카 시간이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보시면 북미판입니다. 북미판. 네, 북미판 카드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실비온이라고 써있어요. 실비온. 여러분들 실비온은 님피아입니다. 님피아. 네, 님피아. 자, 님피아 어떤 카드일까요? 님피아. 자, 갑니다. 3, 2, 1. 짠. 자, 이 카드는, 자, 님피아 이거 여러분들 심쿵 님피아거든요. 심쿵 님피아. 심쿵 님피아. 좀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심쿵 님피아 EX 버전이에요. EX 버전. 자, 심쿵 시리즈에는 이렇게 여기 보면 옆에 이렇게 어떤 그 장식 같은 게 있어요. 장식.
와우.
님피아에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슬리브에서 빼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앞면 센터링은 굉장히 좋고요. 앞면 센터링은 굉장히 좋고 상태도 좋은 카드고요. 자, 뒷면을 보면은, 자, 뒷면 센터링이 오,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북미판 치고 센터링이 이 정도면 좋은 겁니다. 괜찮습니다. 네, 카드 상태는 나쁘지 않고요. 여기 심쿵 님피아 같은 경우에는 EX 버전이고 EV랑 같이 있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거의 매물이 없어요, 여러분들. 뭐 우리나라 한글판도 마찬가지고 일본판도 마찬가지고 북미판도 마찬가지고 매물은 많지 않습니다. 요게 매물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좋은 카드는, 상태 좋은 카드는 구하기 좀 힘들죠, 그쵸? 네. 일본판 시세를 지금 현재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근데 이게 시세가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세가. 요게 2만엔 정도는 충분히 할 거예요. 2만엔 정도. 그러니까 20만원. 네, 20만원. 최소. 최소. 네. 더 갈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기억이 안 나서. 자, 님피아 실비온 EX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